이제 홍보 강의 이제 마무리할 거예요. 마무리하면서 같이 여러 사례들을 좀 더 얘기하고 이제 하려고 하는데, 여러분 세상에는 많은 대체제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할 때 그 하나가 되게 독창적이다? 별로 없어요. 그냥 라면도 수만 가지 많은 라면이 있잖아요. 그래서 자기가 하는 일을 경쟁력 있게 해야 되는데, 그래서 저는 장인정신이 있는 게 지금은 많이 필요한 시대라 생각을 합니다. 경쟁자가 많고 대체제가 많으니까. 그래서 이 초밥 명인, 일본의 오노지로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, 이분은 자기 일을 정말 사랑하고 좋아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으니까 자, 자기 나라에서도 인정을 받고 이제 해외에서도 인정을 받았어요. 이제까지 제가 지나왔던 길도 그리고 이 초밥 명인들도 탁월함을 갖기 위해서는 그 일을 진정으로 오래 하고 싶고 잘하고 싶은 마음에서 모든 게 출발하더라고요. 아닌 그러면은 이거를 그렇게까지 오래 할 수 있는 걸 못 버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오래 하고 싶고 잘하고 싶은 마음에서 모든 거를 선택하고 출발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런데 자, 이렇게 선택을 했을 때 우리가 일을 오래 하기 바랐는데, 그랬을 때 많은 사람들이 유재석 같이 좋아하는 일을 오래도록 하는 걸 되게 원하죠. 근데 세상은 이렇게 스쳐 지나간 스타, 상품 이런 사람들도 분명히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럴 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은 자기 스스로가 잘못된 행동을 해서 모든 걸 무너뜨리면 너무 안타깝잖아요. 전문가가 된 건 전문성을 가지는 건 그렇게 쉬운 게 아닌데. 그래서 저는 배우 곽도원 씨를 개인적으로는 좀 많이 관심 있게 봐요. 이분은 영화에서 어떻게 나와요? 거의 다 검사 역할로만 나와요. 누가 보면은 또 검사야? 검사만 해? 근데 검사하면 곽도원. 이렇게 사람들이 인식은 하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이 배우 곽도원 씨 같이 자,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거에서 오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, 그런 기업으로, 그런 상품으로, 그런 서비스로 이렇게 잘 활동을 이어나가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런 말이 있어요. 자, 그 블로그에서 자 쌓아나가는 거 중요하다 그래요. 자, 그래서 잘 이렇게 쌓아나가는데, 쌓아나가면 물론 좋다 그랬죠. 쌓아나가면서 이제 자기가 잘 손님하고 만나면 좋다 그랬는데, 그래서 내가 내 일을 전문적으로 잘 하게 하면서 사랑하는 것도 중요하고, 내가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잘 사랑을 해서 그 사람들이 나를 더 소개하고 싶고 추천하고 싶고, 또 기술적으로는 이렇게 더 함께하고 있는 거를 인터넷에서 자연스럽게 알리고 싶은 사람이 되는 거면 좀 더 효율적으로, 효과적으로 또 홍보와도 관련이 있죠. 그래서 오늘 강의의 결론인 인터넷에서 하는 홍보를 통해서 사업에 더 나은 상황이 생기시길 응원을 드립니다.